MC-TV 개국 20주년 2024년도 상반기 후원 모금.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. 작년에 심은 튤립 이파리들이 새록새록 땅을 비집고 올라오는 것을 보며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. MCTV도 그렇게 한 해를 열심히 살아왔구나, 그리고 20년을 열심히 살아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많은 성도님들이, 시청자분들이 한마음으로 뜻을 같이 하며 지지하고 응원해 주셔서 저희에게 얼마나 큰 격려가 되고 도전이 되고 희망이 되는 줄 모르겠습니다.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면서 저희는 방송선교란 짐수레를 끌고 가고 후원자님들은 그 수레 뒤를 밀어주셨기에 가파른 언덕도 더 즐거운 마음으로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. 때론 외롭고 때론 지쳐서 포기하고 싶었지만 그때마다 주님께서 보내주신 귀한 동행자들이 있었기에 20년이란 세월을 지켜올 수 있었습니다. 세상 살기 점점 강팍하고 힘들다고 하지만 그래도 수많은 따뜻한 분들의 아낌없는 손길이 있었고 그 손길의 열매가 지금의 MCTV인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올해도 누군가에겐 큰 희망이 되고 누군가에겐 주님이 주시는 최상의 기쁨과 보람과 보상이 되길 바랍니다. 계속해서 주님의 사랑을 MCTV를 통해 나누어 갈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. 내년에 또 올라올 튤립을 기대합니다. MC-TV 주소는 1038 South Milwaukee Avenue, Wheeling, 일리노이 60090번입니다. MC-TV 후원에 관한 문의는 847-290-8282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